하나님 아버지, 크신 사랑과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코로나의 위기와 수많은 사건과 사고가 끊이지 않은 세상 속에서 저들의 삶과 영혼을 주님의 날개 그늘 안에 품어주셔서 안식하게 하시고 힘을 내어 살아가도록 은혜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여전히 꺾이지 않은 코로나19의 기세로 모두 함께 모여 예배드리지 못하지만 백신의 접종으로 기대와 희망을 갖게 하심도 감사드립니다. 함께 손을 잡고 환한 모습으로 웃는 그날이 속히 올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미와 아직이라는 구원의 여정을 살아가는 저희들을 성도의 거룩한 자리로 택하셔서 하나님의 그 부르심을 통하여 아버지의 영광을 찬양하는 복된 자들로 축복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주님께서 제자 시몬에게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는 물음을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하십니다. 주님의 무거운 질문 앞에 베드로처럼 선뜻 대답하지 못하겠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크신 사랑을 깊이 알기 위해 예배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죄악과 허물과 잘못보다 아버지의 사랑이 크심을 알기에 사랑함으로 아버지를 경배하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 저들에게 언어를 사용하는 복을 선물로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모든 삶은 언어로 연결되어 있어 말의 힘이 얼마나 큰지를 실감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 입술에서 나오는 말 한마디가 사람을 죽이고 살리는 권세가 있다 하신 말씀을 깊이 생각합니다. 우리 언어가 조롱과 비난과 냉소적인 어두운 언어가 아니라 사랑으로 빚은 생명의 말이 되어 사람을 세우고 살리는 은혜로운 언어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인간의 역사를 주관하신 하나님 아버지, 6월은 동족 상쟁의 비극의 역사와 그 전쟁의 아픈 상흔이 우리 한민족의 가슴에 새겨져 있습니다. 절체절명의 위기 상황 속에서 그 아름다운 청춘을 자유와 평화를 위해 던진 순국선열의 숭고한 희생을 기억합니다. 아버지, 이 땅에 이러한 슬픈 역사가 다시는 쓰여지지 않도록 깨어있는 이 나라와 국민이 되게 하시며 남북이 다시 교류하며 상생공존하는 평화의 날이 속히 오도록 간섭하시고 인도하여 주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자유와 평화를 위해 투쟁하고 있는 미얀마 땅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미얀마 땅에 미래와 희망을 열기 위해 자신의 몸을 던지며 울부짖고 있는 그들의 간절한 소리를 들어 응답하여 주시며 그 땅을 무력으로 장악하고 있는 군부 지도자의 오만한 얼굴을 비웃어 주시고 악한 자들이 그 땅에 엎드러지는 날이 속히 와서 미얀마 땅에 평화와 자유의 노래가 울려 퍼지게 하옵소서. 우리의 인생의 연약함을 아시고 치유하시기를 기뻐하신 하나님 아버지, 병상 중에 있는 지체들이 주님의 생명의 손길로 날마다 힘을 얻어 강건하게 하시며 육체적, 정신적, 경제적인 어려움으로 힘들어하는 지체들의 길이 열려 기쁨과 감사의 날이 속히 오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혼신의 힘을 다해 준비한 목사님의 말씀과 찬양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올려드리는 교역자들의 찬송과 주를 향하여 드리는 봉사와 경외함으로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이 주께 열납되는 복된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